시틀라리 며칠간 굴려본 결과를 토대로 얘기해 드릴게요. 그냥 가볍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제일 궁금한 건 이거일 거예요. 뽑을만한가요? 저는 충분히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어느 부분에서 좋아요라고 하면은 저는 딱 두 가지를 얘기를 해드릴 수 있는데, 아를, 그다음에 마비카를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제가 일단 시틀라리로 써볼 수 있는 덱은 거의 다 써본 것 같거든요. 호두랑도 써보고, 일단 불계통이랑은 다이루크 빼고는 다 써본 것 같아요. 다이루크랑 클레 빼고. 근데 역시 만족도 나오는 건 이거 두 명인데, 아를레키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케이아 붙여서 쓰는 게 제일 좋았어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를레키노 극봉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에 이제 베넷이랑 카자를 넣어서 이거를 확산을 이중 확산해서, 이중 확산도 아니에요. 이거는 확산을 두 번 넣어서 쓰는 건데 좀 복잡합니다. 대다수의 유저들이 편하게 쓰기 좋은 덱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데미지뽕은 좀 확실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사이클을 좀 이야기해드리면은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R을 2를 써요. 그 다음에 시틀라리 EQ를 쓰면은 얼음만 남거든요.
마무리는
이거를 카자 Q로 얼음 전환을 일으킨 다음에 베넷 Q를 쓰고 카자 E국을 쓰면은 불 전환되면서 불확산이랑 같이 일어나요.
낙엽이 지는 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딜하는 거거든요. 융해로. 이게 되게 느리게 한 거예요. 되게 느리게. 예.
바람과 함께
불 부착돼 있는 상태에서 시틀라리 EQ 써주고
각각 별한테 혼나보시지.
구름이 숨고 기러기
카자 Q, 베넷, 그 다음에 카자 E국.
자유롭게.
아이고, 실수한 게 아를레키노 미리 이거 E 써놨어야 되는데, 예. 이 사이클의 반복인데 조금 어려워요. 그리고 상황도 타요. 이 덱 같은 경우에는 매 상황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매 상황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를덱은 불 부착 후 불 지우고 얼음 전환, 그 다음에 베넷 Q, 그리고 카자 입국해서 불저항 날리고 불피즘 이렇게 하는 건데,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복잡하다. 개인적으로 썼을 때는 케이아랑 쓰게 되면요, 그냥 무지성으로 하면 돼요. 그냥 케이아 EQ 계속 쓰고 그 다음에 아를레키노로 계속 때리면 되거든요. 베넷 Q, 시틀라리 EQ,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케이아 EQ, 그
이건 어때? 미안.
다음에 이제 아를레키노로 나와가지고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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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써주고 베넷 E, 베넷 Q, 시틀라리 E, Q 써주고 케이아 EQ,
계약을 이행해. 시틀라리 니즈파파 공격해.
얼어붙어라. 감기 조심.
다시 아를레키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근데 문제가 케이아 풀돌을 구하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 많이 많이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그게 유일한 단점이다. 케이아 풀돌이면은 쓰기 되게 편해요.
이게 풀돌에 원소에너지 반환이 있어서 이게 되게 크거든요. 만약에 본인이 그냥 명 한 2돌로도 굴리겠다 하면은 굴릴 수는 있는데 케이아는 풀돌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 마비카 쪽이랑 이제 이야기를 해드리면요, 마비카랑은 그냥 거의 절대적인 위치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느끼기에는 시틀라리는. 그러니까 마비카랑 쓰기에 너무 최적화가 잘 돼 있어요. 이 덱도 나름 괜찮았어요. 이 덱 나비아, 실로닌, 마비카, 시틀라리 쓰는 건데, 근데 제가 다른 건 다 제껴두고 이 이야기는 할게요. 뽑아놓는 게 그냥 좋다고 생각해요. 이유는요? 환상극이요. 네. 그냥 이거 하나만 봐도 뽑을만해요. 일단 서포터 계통이기 때문에 서포터 겸 보호막 겸 기능이 다 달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음, 그 구얼음 캐릭터들 있죠. 이런 애들. 얘네들을 뽑을 게 아니잖아, 웬만해서는. 그러면 얼음을 결국 늘리긴 해야 돼요, 결국. 그러면은 늘릴만한 것 중에 시틀라리만큼 무난한 애를 고르기가 되게 힘들 거다. 차스카 시틀라리 어땠어요? 라고 하면은 저는 여기다 이제 마비카에 베네까지 넣어서 썼는데, 문제가 뭐냐면 저는 차스카가 1돌이 아니에요. 이 덱이 좋기는 좋아요. 좋기는 좋은데 뭔 느낌이냐면은 마비카가 긋고 남은 자투리 딜을 차스카가 정리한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느낌인데 솔직히 이건 그냥 마비카 덱에 가까운 것 같기는 해요. 뭐 막 시틀라리 보호막을 좀 극적으로 땡겨가지고 뭐 신학이라도 있으면 뭐 신학 넣는 것도 방법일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 제가 마비카나 시틀 넣었을 때는 차스카 1돌 돼 있는 게 그래도 좀 좋지 않나, 제가 볼 때는. 물론 고점은 올라가긴 했는데 이게 이 차스카 자체의 고점이라기보다는 뭔가 아닌 것 같아요. 쓰면서 제가 이 덱은. 그러니까 주객이 전도된 차스카가 메인 딜러인데 그냥 마비카가 긋고 나면 70만이 떠버리니까 뭔가 이게 좀 내 입장에서는 좀 꺼림직했어요. 약간. 일단 쓸 수 있는 것 선에서는 한 이 정도 얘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아까 그 덱 케이아 덱 있죠. 케이아 덱에서 로자리아 쓸 수는 있는데 로자리아는 범위가 되게 작아요. 그래가지고 케이아만큼 만족도는 나오지 않고, 솔직히 마비카 쓸 거면은 저는 뽑아놓는 게 무조건 맞다고 생각은 해요. 일단 마비카를 썼을 때 장점이 실로닌이랑 베네까지만 넣어주면 덱이 나오다 보니까 이번에 푸리나 자유도가 올라가거든요, 이번에. 그래서 푸리나를 자유도 있게 쓸 수 있다는 것도 엄청 큰 메리트예요, 이게. 마비카를 뽑아놨다고 하면은 일단 시틀라리는 고민할 필요 없이 뽑는 걸 권장드려요. 단점보다 장점이 훨씬 많아요. 단점보다. 앞으로 더 좋아질 가능성도 있어요. 심지어 얘는. 베넷 자리에 얼음 공뻥튀기, 그러니까 얼음 캐릭터인데 베넷같이 공뻥튀기가 해주는 그런 캐릭터가 들어와준다 라고 하면은 솔직히 베넷 안 들어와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얼음 신규 캐릭터가 나왔다고 합시다. 근데 얘가 공뻥을 줘. 근데 이제 신학 같은 경우에는 깃털이 얼음 원소 피해만 오르는 거거든요. 얼음 원소 피해 관련된 애들만. 근데 이제 아군 전체한테 공뻥을 주는 거야. 그러면은 이 얼음 덱 돼가지고 이런 것도 이제 좀 시너지 날 거거든요. 분명히 더 융해 바르기 쉽게 되고. 근데 그렇게 나올 확률은 되게 적기는 해요. 적기는 한데 그냥 지금 당장만 봐도 이 정도인데 솔직히 제가 바이럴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부담되잖아. 근데 쓰면 쓸수록 얘 한 자리 없는 거 아마 되게 많이 체감될 거예요. 되게 많이 체감될 거고, 후기는 그냥 졸라게 좋은 캐릭터다. 나비아 Q,
가시장님,
실로닌 2평평,
끌어라. 산의 피 타올라라.
마비카 2, 시틀라리 2Q,
계약을 이행해. 마무리는 너희
마비카 그어주고, 그 다음에
정면 기습이다.
샷건 한 발,
몇 발 남았?
두 발 마무리해준 다음에 장미축포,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춤춰볼까? 장미회 후 올려라. 골짜기야.
마비카 2스킬, 시틀라리 2Q,
땅이 나를 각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화염으로 뒤덮쳐라.
마비카로 그어주고,
마기.
자, 마무리된 거 이제 다시 나비아로 샷건 한 발 쏴주시고, 두 발째 그냥 대충 쏴도 돼요. 어차피 쿨 타임 돌거든요. 사이클 돌리면. 실로닌 2평평, 마비카 2스킬, 시틀라리 2Q,
받을 필요 없어. 시틀라리 니즈 파파 공격.
마비카로 나와서 그어주고 나비아로 마무리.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딜탐이 안 비는 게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특정 캐릭터한테 너무 의존하지 않는 덱이라고 할까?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보완해주는? 나비아 같은 경우에는 결정을 계속 받아먹으면서 이 샷건 딜이 좀 약하게 뜨는 거를 방지하게 할 수 있고, 지속적으로 자투리들도 넣어주고 서로가 서로를 보완해주는 뭐 그런 느낌의 덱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덱도 생각보다 되게 괜찮았어요. 아, 그리고 이거 이야기해주는 거 깜빡했다. 요거 키니치랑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키니치 KR 6돌 아니라도 마비카 시틀이랑 써도 괜찮냐고요? 6돌 영향이 좀 많이 커요. 많이 큰데 그래도 쓰겠다고 하면은 어떻게 쥐어짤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쥐어짤 수는 원충을 한 250 정도로 맞추면은.